네, 제9대 구리시의회 첫 정례회가 개회한 가운데 10일간의 일정으로 행정사무감사도 시작됐습니다. 오는 29일까지 계속되는 행정사무감사는 기획예산담당관을 시작으로 모든 실과소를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이번에 실시되는 행정사무감사는 시 행정 전반을 꼼꼼히 살피고 잘못된 부분에 대해 시정을 요구하고 효율적인 행정을 수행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입니다. 이번 9대 구리시의회는 8명의 시의원 가운데 과반이 넘는 5명이 초선 의원이어서 행정사무감사를 어떻게 마무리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구리시의회 첫 정례회는 오는 30일 시정질문과 다음 달 7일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경정 사업예산안 의결 등을 거쳐 10월 12일에 23일간의 일정을 모두 마무리할 예정입니다.